지구가 어떤 것 같아? 어, 아파.
아파온 것 같아요.
왜 아플까?
와, 너무 아프다.
기후변화! 기후변화!
어,
기후변화!
쓰레기를 네,
맞아.
기후변화!
기후변화 맞아.
왜 기후 변화가 됐어?
어, 왜 기후변화가 됐을까?
어, 석탄 태우는 공장 때문에.
오, 와, 무슨 비싼
석탄도 태우고 맞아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. 왜 지구가 뜨거워지냐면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 있지.
네, 그걸 태워요.
그 맞아 맞아. 그 쓰레기를 태울 때 탄소라는 어, 공기 중에 아주 아주 나쁜 맞아 맞아.
연기로 나와서. 그거 아니야, 불날 때처럼요.
그 탄소 때문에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.
저 쓰레기를
이건 탄소 아니에요.
응? 이거 탄소? 그거는 물이야. <laughs> 우리가 그러면 지구를 아름답게 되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나무를 많이 심어요.
맞아, 나무 심기.
맞아. 나무를 많이 심어.
맞아, 나무 심기.
또,
또 있고 또 뭐가 있어?
종이빨장기.
어,
이,
바다 쓰레기 줍기.
어 맞아.
오, 맞아.
바다 쓰레기 줍기도 있고.
재활용,
종이빨장기.
응.
재활용하게.
오, 재활용하기. 오, 얘기해봐.
재활용, 재활용을 잘해야 돼.
재활용. 물 아껴 쓰기.
<laughs> 어, 맞아.
어, 물도 아껴 써야 돼.
물도 아껴 써야 되고.
또, 물도 아껴 써야 되고. 우리 막, 막 그, 이거, 이거, 샴푸랑 이런 거 너무 많이 쓰면 될까?
네.
어?
아니요.
막 그거 가지고 막 장난하면 될까?
어, 이,
아니요.
응, 그러면 물도 더러워지겠다.
고체 치약.
그치?
어, 맞아. 고체치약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야.
막 씹으면은 거품 나오는 거.
아, 맞아, 맞아. 고체치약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야.
저희 엄마 아빠는 맨날 그것만 쓰래요.
이렇게? 어, 그래. <laughs> 친구가 쓰긴 어려운데.
저도 그랬어요. 가글이.
오, 맞아. 가글, 가글이 되지. 얘들아, 이렇게 지구를 살리려면 우리가 제일 먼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
가글 있어요.
그게 뭘까?
나무 심기.
내가 쉽게 할 수 있고, 나무 심기도 할 수 있고, 예쁜 화분에 어, 식물을 심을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우리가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건 우리 버려지는 오, 쓰레기도 주울 수 있고, 그 쓰레기를 가지고 멋진 작품을 만들어서 다시
쓰레기 줄이기. 쓰레기 줍기. 쓰레기. 오, 저 맨날
나 그거 배웠.
활용하는 방법이 있어.
쓰레기 갖고 작품 만들어요.
나 그거
근데 엄마가 더럽다고 버리래요.
진짜.
배웠는데.
맞아. 바다.
나 그거 배웠는데.
맞아. 우리 제로도 쓰레기 가지고 맨날 작품을
나 그거 배웠는데.
맞아, 맞아.
만드는데 엄마가 더럽다고 했어?
엄마 더럽다고 그냥 다 버리래요.
정말 너무하셨다. <laughs> 어, 오늘 배워서 엄마에게 알려드려, 알았지? <laughs> 얘들아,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해볼 거는 바로바로 종이를 가지고 해볼 거야. 우리 종이 이면지 막 버리는 거 있지?
네.
집에서 색칠공도 다 하고 앞장 썼는데 뒷장까지 다 써서 버려지는 종이들 있잖아.
어?
그 종이들로 바로바로 오늘 선생님이랑 이렇게 새로운 종이를 한번 만들어.
저
이 종이를 어떻게 할까?
찢어요.
맞아, 이렇게 찢을 거야.
저 그거 봤어요.
이렇게, 어, 이렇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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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볼 거야. 이 찢은 종이를 선생님이 여기 믹서기에 한번 넣어볼게.
네? 네?
음.
지금 방어에 그걸로 주스 만들 거야?
어, 주스? <laughs> 마셔볼래?
네.
한번 먹을 수 없는데.
네. 아니요.
<laughs> 자, 이렇게 넣어볼 거야.
종이를 먹을 수 없는데 어떻게 주스를 만들어?
와, 이게 도대체 어떻게 종이가 될까 궁금하지?
나 먹을 수 있어. 나 먹을 수 있어. 통째로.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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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, 요만하게 해봐. 요만하게 한번 찢어볼 수 있을까?
예. 이만큼. 예. 너무 작아요? 예. 너무 작아.
너무 작나요?
어, 아니요, 좋아요.
예.
좋아요.
예.
자,
예.
이 종이를 이렇게 돌려줄 거야. 자, 여기 이거 일로 일단 한번 돌려볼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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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! 그다음에 이로 돌려볼 수가 있어.
이게 바로 종이 한 장이다. 어, 회오리가 나오고 있어요.
너무 잘했지?
심지어 여기 회오리도 있어요.
<laughs>